쌍코뿌리가 뭘까? 코뿔소인가?
이게 구석기네. 구석기랑 신석기랑 같이 있네요.
호랑이 송곳니.
제가 또 이번에 한국사 공부하면서 또 이쪽은 또 빠삭하기 때문에.
별로 안 하셨잖아요.
아, 이쪽은 뭐 초등학교 때부터 맨날 여기밖에 안 했어.
맞긴 하지.
저는 이거 궁금한 점. 이거는 사실 그냥 토끼탕 먹고 볼 수도 있는 수준 아닌가요? 토끼뼈인데. 그렇다고 말하기엔 좀 너무 예의가 없는 거겠죠?
근데 그때 그 시절의 토끼 아닐까요?
죄송합니다.
지금은 토끼가 아니고.
그때는 이제 식량이 귀하던 때니까. 네.
주먹도 웃기다.
이게 승배찌르기예요.
아, 어쩐지.
5번은 간돌검이네요.
예? 유명하네.
뭐 근데 진짜 책에서만 보던 거 이렇게 보니까 신기하다.
이거 진짜 멋있어요. 이거 진짜 사람 많이 죽였겠다. 위험하네.
근데 실제로 청동은 이제 약해서 사람을 죽일 때 쓴 게 아니고 그 본인의 이제 재력이랑 그걸 과시하기 위해서 나타냈다고 합니다.
제 사용인데 이거 정말 낫었다고요? 이게 이렇게 날카로운데? 정말일까요? 네, 이건
청동이 생각보다 무뎌갖고. 네.
충주 후암동에서 발견됐대요.
헐, 호암동 출신이잖아요.
오.
저요? 전 연수동 출신이긴 한데.
그렇구나. 이거 진짜 멋있어요.
와, 근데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멋있다.
이거 진짜,
여기 안에 문양 있는 게 너무 멋지지 않아?
이거 진짜 멋있다. 호랑이가 좋아요. 호랑이. 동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요놈이 뭐냐? 반달가슴곰의 선조라 이 말입니다. 지금. 진짜 멋있네.
진짜 근데 되게 손으로 막 빚은 티가 나요.
아, 그치.
진짜 멋있다.
이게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고 들쑥날쑥한데
와, 이거 진짜 멋있다.
확실히
얼굴이 좀 그만 봐. 지금 우리 어디로 가고 있는 거죠? 미래로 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미래로?
철기에서 이제 다른 쪽으로 가겠죠, 이제?
아니죠. 방금 저희가 청동기 봤으니까 이제야 철기. 철기는 도대체 어디냐?
철기, 이제 철기로 가겠죠.
삼국시대. 삼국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Let's go.
근데 이걸 어떻게 들고 다니고 들고 다니면서 화폐 역할을 했지?
이제. 그러니까 저도 이게 진짜 신기하네.
이고 다녀야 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이라니 다 오래 가지 못했던 거야.
비슷한 가치의 것을 갖다 주면 이제 바꿔줬겠지.
이거에 비슷한 가치가 뭐가 있을까요?
뭐 곡식이나 뭐 보통 의식주에 관련된 거 아닐까요?
그때는 먹을 거 아니었을까요? 쌀?
진짜 신기하다.
생존하기 바빴던 시기니까.
마한시대에서 훔쳐왔네.
저는 이제 전통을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거 어디서 사셨나요?
이거요? 아, 이거 비밀입니다.
아,
되게 비슷하다. 역시 이 민족의 혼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역사로 남아, 유물로 남아 계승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아,
이게 연꽃 꽃봉오리래요. 여기 양쪽에 있는 게.
아, 진짜 잘 만들었어. 옛날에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을까?
그러니까 되게 정교해.
일단
아, 진짜.
맷돌? 우와, 저 되게 신기하다.
음.
확실히 근데 문화재가 이 카메라로 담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진짜 확실히 달라요.
눈으로 봐야 그러니까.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죠.
네.
맞아요.
이 말이 정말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진짜 눈으로 보고 담고 생각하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와.
여기 좀 찍어줘요. 이거 뭐죠?
보면 다 부처님이야.
하나하나 다 이거 손으로 만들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어떡해?
신기하다.
근데 이 부처의 얼굴은 도대체 누구의 본따서 만들어졌을까?
와, 진짜 예쁘다. 아니, 이게 실물로 안 담기네.
뒤에 안 보이죠?
가려져 있네.
한번 이렇게 해볼까?
이야, 진짜 말도 안 되네.
안 비춰줄래?
청풍박스 파이팅!
아이, 물개프 어디 있나요?
<laughs> 하트 야무지게. 오.
저 엄청 빠르죠?
네. 엄청 빠른데요? 오!
이야,
우와.
명검이네.
저희 청주 박물관 한 바퀴 끝났답니다.
한 바퀴 다 돌았는데요. 네. 재밌네.
그니까 볼 게 진짜 많다.
오늘 관람평, 한줄평. 서원 씨 먼저.
역사는 위대하다. 한마디 하겠습니다.
오. 좋다.
아, 다시. 그건 너무 의미가 없어. 다시.
역사는 위대해죠. 위대합니다.
<laughs> 아이씨.
네.
아, 왜? 다른 거 해봐.
역사가 위대하다니까요?
왜 위대한데요?
길이 너무 이쁘다.
위대하잖아요.
알았어요. 영빈 씨.
저는 한 줄 이거 못할 것 같고, 사실 박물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재밌게 봤어요.
관람평.
하하하.
살짝 제가 너무 박물관을 무시한 것 같은 느낌?
어떤 면이 제일 좋았나요?
일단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고 그 역사의 그 유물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건지 몰랐어요. 제대로 본 적이 없어서.
그쵸, 그쵸.
저의 무지에서 온 그 박물관이 재미없다고 생각하지 않았나. 생각이지 않았나, 그게.
그럼 다음.
저는 박물관은 위대하다.
위대하다.
특히 국립청주박물관.
인정합니다, 저도.
You're so great.